그러면 이제 남자 배구 세계선수권 우리가 지난주 기준으로 한 경기를 마무리를 못했어요.
그렇죠.
네.
마지막 경기 얘기를 못했죠.
어, 그래서 어쨌든 결과는 삼 전 삼 패로 끝나긴 했는데 뭐 우리가 프랑스에 영 대 삼으로 졌고 아르헨티나에 일 대 삼으로 졌던 것까지는 했고
네.
네.
그다음에 마지막 핀란드 경기.
최 이상이 맞지 않았습니까? 한 세트 딸 수 있을 것 같다.
아.
네. 일 대 삼. 뭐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만 사실 허수봉, 임동혁이 빠진 채로 이 정도 경기력을 보여준 것은 정말 칭찬할 만하지 않았나.
네. 맞아요.
음.
저는 신호진 선수가 정말 그 장신수비에서 그 단 백팔십 대 단신으로 정말 때리는데, 오!
네.
물론 핀란드가 뭐 엄청난 배구 강국은 아니지만, 어, 신호진 자,
음. 아니 엄청난 배구 강국이죠. 십육 강에 올랐는데.
아, 뭐 그렇긴 한데, 뭐, 하긴 뭐 이번에 올랐으니까 프랑스가 떨어졌으니까 아무튼 어, 좀, 아, 그래도 가능성 있겠다.
<laughs> 예.
나 좀 더 이제 이 선수들이 좀 더 손발을 맞추고 하면은 내년에도 뭐, 뭐 다음 대회도 나갈 수 있다면은 조금 더 기대를 해도 되지
음.
근데 이 신호진 선수, 저는 신호진 선수를 보면서 느낀 건 뭐였냐면 우리 배구 보면 키 큰 사람들만 배구할 수 있다라는 그 뭔가 무언의 약속이 있어요.
않을까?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신호진 선수 보면 우리 우리 선수들 중에서도 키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음.
작죠. 백팔십칠인가 그러니까.
어, 아, 나보다 훨씬 크니까 작, 작다고는 할 수 없어.
아, 그쵸. 아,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하는 주전 아포짓으로 하기에는 키가 작죠.
올려다 봐야 돼. 그렇지, 그렇지.
네.
키가 작아. 그리고 세계 선수권에 나가 있는 선수들과 비교하면 더 작아.
그쵸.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걸 보면서 아, 우리도 빈틈은 있다. 노릴 수 있는 틈은
음.
그럼요.
있다라는 걸 신호진 선수를 통해서 봤습니다.
이게 어쨌든 이게 다른 이제 아시아 팀들을 보면 이란만 이제 팔 강에
네.
그렇죠.
진출했고요.
알리가 잘했더만요.
예.
알리 잘했어요.
어제 경기에서 교체로 들어와서 십팔 득점했죠.
네.
그리고 뭐 일본도 예상외로 정말 충격에 가까운 조별리그 탈락을 했고 중국도 역시 탈락했고 뭐 필리핀이 나름대로 일 승 거두면서 선전했습니다만 이란에게 졌고 확실히 이제 좀 세계 배구가 강한 서브, 강한 좀 높은 블로킹이 사실 포인트가 맞춰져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따라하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또 우리만의 배구를 하는 방법을 또 연구해 봐야 될 것 같고 이번에 여수에 갔을 때 정한용 선수랑 최준혁 선수를 만나서
음.
음.
이야기를 좀 나눴거든요. 그러니까 정한용 선수가 사실 이번에 좀 초, 처음에는 좀 잘 못하다가 마지막 게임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였잖아요.
음. 네, 잘했죠.
본인도 굉장히 아쉬웠대요.
음.
뭔가 프랑스전 때는 정말 얼어 있었대요.
음.
그러니까 화면으로만 보던 선수들의 서브와 공격을 이게 실제로 처음 느껴보는 거잖아요.
아,
우리 선수 중에서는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거의 없었단 말이에요.
없죠.
그런 세계적인 강팀들을.
그렇죠.
그러니까 좀 그런 경험을 하면서 아, 이 경험이 더 필요하구나. 이 년 대, 뒤에 열리는 대회도 정말 무조건 나가고 싶다.
음.
내년 랭킹 포인트 대회 잘 따서
음.
그치, 그치.
한 번 더 나가고 싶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좀 우리 선수들의 그런 마음이 전체적인 팀원들의 하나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랭킹 포인트 따려면 내년에 아시아 선수권이랑 아시안 게임이랑 겹치지 않나요? 그러면 아시아 선수권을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미필자 선수들은 뭐 아시안 게임에 내보내더라도
그러니까 그렇게 two track으로
아.
네,
해야지.
그렇죠. 저는 그게 찬성인데 우리가 꼭 그렇게 뭔가 하나를 버리잖아요.
네.
그건 안 되는, 안 되는 건데 뭐 상무를 보는 거 뭐 이러잖아.
근데 버릴 수가 없지. 내년에는 버릴 수가 없지.
이번에는 네, 랭킹 포인트 방어를 해야 되니까 아마 좀 병역을 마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아시아 선수권 위주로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음.
사실 뭐 일 위를 할 확률이 낮지만 일 위를 하면 또, <laughs> 또 출전권, 자동 출전권도 따낼 수
아, 그렇죠.
네.
있거든요. 뭐 최소한 랭킹 포인트를 따야 되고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댓글창에서 제이에이치 일칠공칠님께서 왜 우리 셋만 얘기하고 구독자 질문을 안 받냐라고 하시는데 큐 앤 에이 시간 있습니다.
아, 아, 아. 큐 앤 에이,
지금,
네.
큐 앤 에이 있습니다.
지금 달아주시면 저희가 저희 얘기하느라 못, 못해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큐 앤 에이 마지막에 있으니까, 어, 그때 질문 남겨주십시오. 아, 그리고 대회가 진행 중인데 저희 그 방송 초반에부터 우리 셋이 무시했던 폴란드가 너무 잘하고 있다.
아.
아니, 폴란드를 무시하진 않았죠.
<laughs>
그러니까 예전만은 좀 못한 느낌이다.
그렇죠. 못하다.
근데 사실 이번 대회에 워낙 이변이 많았지
음.
<laughs> 음.
않습니까? 올림픽 이 연패를 한 프랑스가 조별리그에서 탈락을 하고, 좀 뭐 벨기에가 굉장히 선전을 하고 있고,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아, 그러니까요.
불가리아가 굉장히 매력적인 팀인데 또 불가리아의 돌풍도 대단하고요.
음.
레거스를 앞세운 벨기에도 좋은 경기들을 보여주고 있고, 사실 이번 좀 세계선수권 팔 강이 당초 예상과는 많이 다른 그림이 됐는데 어쨌든 좀 재밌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달라졌죠.
어, 그러면 지금 뭐 구독자들께서 질문 올려주시는 걸 좀 소화를 조금 하자면, 지금 블루지님께서 어, 연합 이동칠 기자 기사를 보니 라미레스가 이십구일 계약 연장 심사를 한다고 하던데 지금 분위기가 어떤지, 어, 물, 물어보신다고.
라미레스 감독.
지금 네, 맞습니다. 어쨌든 그 모랄레스도 이 플러스 일이었고 라미레스도 이 플러스
네.
네.
일이고 어, 세계선수권 대회가 이제 끝났기 때문에, 어, 협회에서 라미레스에 대한 그 옵션을 행사할 것이냐라고 보는데 저는 의견이 살짝 나뉜다라고 들었어요.
음.
저도요.
음, 이게 왜냐면 내년까지 그러니까 감독을 교체하려면 내년 아시안 게임 때 어쨌든 그 사람이 새로 오면 그게 이제 이 사람과 더 할 거냐 말 거냐가 근데 일 년밖에 안 남았죠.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새로 감독을 일 년만 쓸 수밖에 없어서 만약에 그런다면 바꿀 수가 바꾸는 것이 이득이 없다라고 하, 하, 생각하시는 쪽하고,
음. 음.
음.
우리가 지금 라미레스 체제에서 크게 낮은 게 발전이 많이 보이지 않는다.
음.
음.
그럼 우리가 더 이 사람을 믿을 수 있, 있느냐라고 주장하시는, 그래서 이렇게 좀 의견이 나뉜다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십구일이면 다음 주 월요일이죠.
네.
그렇죠.
음, 월요일에 어, 좀 뭔가 제가 볼 때 라미레스 감독의 재신임 여부는 좀 토론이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음.
사실 좀 제가 지난번에 황택의 선수 다쳤을 때 좀 라미레스 선수 감독에게 좀 실망한 부분이 있다고 했잖아요.
음.
근데 이번 세계 선수권 때는 또 허수봉 선수나 임동혁 선수가 아픈데도 되게 또 뛰고 싶어 했어요. 이 선수들도.
맞아요.
근데 이번에는 좀 라미레스 감독이 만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선수들도 전체적으로 라미레스 감독에 대한 불만은 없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음.
그래서 아마 그대로 가게 될 경우에는 뭐 선수들은 뭐 크게 수긍하지 않을까 좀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아까 우리가 그 일정이 겹치면 뭐 아까 남정훈 기자가
음.
네.
둘 중에 하나는 항상 꼭 버리더라
어.
네.
그랬는데 지금 댓글창에서도 우리는 항상 버리는 거 아니었냐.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스마트 잉글리시님께서 한태준은 나중에 황택의만큼 클 인재다. 그러니까 사실 그 나이 때, 그러니까 지금 보면 한 선수 유광우를 일 세대라고 한다면 그 밑에를 버텨주는 게 좀 한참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황택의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 한 선수 유광우가 은퇴하고 나면 황택의밖에 없다? 그러면 그걸 또, 버, 또 한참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한태준 선수가 있고.
그러니까 한 선수 유광우가 팔십오 년생이고 황택의가 구십육 년생, 열한 살 차이가 나고 또 황택의와 한태준이 여덟 살 차이 나요.
아.
이천사 년생이니까. 그러니까
음.
그러면 한 선수랑 황태, 한태준 몇 살이야?
뭔가, 뭔가 사이, 사이, 사이클은 맞아요. 사이클은 맞아요. 그러니까
그럼 자, 한태준하고 김관호는 그래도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는 거예요.
안 나죠.
음.
아, 김건우 이천육 년생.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둘이 좀 동년배로 보면 그러니까 한태준도 아직 대학 삼 학년 나이 이렇게 되니까 그 나이 동나이 때 치곤 정말 잘하는 거죠. 네.
그렇죠. 사실 이번 지난 V리그 시즌부터 이번 국가대표 시즌까지 좀 한태준 선수가 좋지 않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선수가 그게 끝은 아니거든요. 아직 젊은 선수라서 좀 더 뭐 회복을 해줘야 돼요.
그럼요.
사실 앞으로 아마 우리 대표팀에서는 김명관, 한태준 이 두 선수가 당분간 좀 대표팀에 갈 확률이 높은데 이 두 선수들이 좀 성장을 더 해줘야죠.
맞아요. 음. 맞아요.
김효영 기자가 아까 뭐 라미레스 감독에 대한 불만이 선수들은 없더라라고 얘기했는데 정민님께서 질문하시기로 그럼 모랄레스 <laughs> 감독은 선수들 불만이 있었냐?
네. 아니요, 선수들 불만은 없었습니다.
선수들은 없었습니다.
<laughs> 네. 모랄레스 감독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하고 싶은 걸 다 하게 해줬어요.
근데 선수들은 불만이 없었는데 그 선수들의 클럽, 그러니까 구단 감독들이나 지도자들은 좀 불만이 있었죠.
네.
예를 들면 뭐 운동량을 더 많이 하고 싶어하는 선수들도 그만해라 해가지고 본인 선수가 불만을 가진 경우도 있었고, 뭐 한수진 선수가 대표적인 예인데, 예.
음. 대표적으로 어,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복귀한 이후로 엄청 운동을 좀 많이 하고 있대요.
음.
음. 뭐 댓글에도 달렸지만 사실 이번에 한태준 선수를 쓰기가 어려웠던 게 허수봉 선수랑 좀 호흡이 많이 안 맞았어요.
음,
근데 반대로 황택의 선수는 허수봉 선수랑 되게 호흡이 좋거든요.
잘 맞죠.
그러다 보니까 주포인 허수봉 선수를 좀 많이 살리는 방안으로 갈 수밖에 없었고, 안 그래도 저도 허수봉 선수가 좀 걱정이 돼서 현대캐피탈 구단
살리기 위해서는
음,
관계자분께 좀 여쭤봤거든요. 몸 상태는 어떠나 그랬더니 이상이 있으면 연락이 주겠다라고
음, 음.
아, 연락 안 왔구나.
했고, 아, 예, 연락이 오지 않았고 이번 주는 또 휴식이라고 보더라고요, 구단이.
음.
그래서 아마 정규 시즌 개막할 때까지 허수봉 선수는 최대한 연습 경기를 소화하기보다는 휴식을 하면서 좀 컨디션을 만드는 기간을 가질 것 같다고 합니다.
음.
플립소님께서 보통 선수들이 운동을 너무 많이 시켜서 불만이 아니냐라고 질문 주셨는데 그, 그 지금 남정우 기자 얘기한 건 한수진 선수가 대표팀에 소집되어 있으면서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 한수진 선수는 운동을 어
네. 더 많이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
아, 그렇죠.
그러니까 스스로 더
예.
네.
운동을 많이 하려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몸을 만들 때 운동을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모랄레스는 한수진, 한수진 더러 운동 더 그만하라고, 더 많이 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한수진 선수는 불만이었지만 한수진을 뺀 대부분의 선수들은 좋아하죠.
개인 운동을 하, 못하게 하죠. 예. 예. 음.
그죠.
<laughs> 많이 안 시키니까.
예. 이게 뭐 선수마다 다 다른 거니까 입장이.
네.
어, 지금 댓글창에 우리가 지금 남자 여자 대표팀 감독이 둘 다 외국인이었잖아요.
네.
근데 그, 그 둘을 스위치하는 건 아니겠죠? 라고 스마트 잉글리시님께서
아,
그럴 확률은 뭐,
제가 볼 때 그
제,
네, 없습니다.
가능성은 영입니다.
네, 제로입니다, 제로.
영. 네, 모랄레스 감독이 제가 그 도덕성이 제로다라는 의미에서 moral이 less하다라고
음.
네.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평가가 정말 안 좋, 안 좋게 나가게 됐더라고요.
음. 음. 음.
나중에 좀 알아보니까.
네.
그래서 모랄레스 감독이 이게, 이게, 이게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은 영에 수렴한다.
그 라미레스 감독 같은 경우에는 선수 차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국내 구단과 거의 충돌이 없었어요.
네.
사실 그게 우리가 국내 감독이 좀 필요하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그 부분을 되게 강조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떤 대회든 다 한 선수만 쓰거나 여러 선수만 쓰면은 좀 곤란한데, 사실 이번 대표팀 같은 경우에는 뭐 허수봉 선수 많이 좀 굴렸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소집이나 훈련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구단들과 좀 이야기가 많이 잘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모랄레스 감독이 한국 대표팀 감독 취임하기, 이 결정되기 전에는 배구협회 분들한테 한국 배구에 대해 엄청 준비했다라는 걸
된 편입니다.
음. 맞아.
어필을 진짜 많이
어, 그렇죠.
맞아.
했대요.
네, 네.
근데 나중에 거의 이제 잘리기 직전 때 들어보니까 그냥 그 수준에서 나아지지 않았다는 거야.
맞아.
음.
그러니까 뭔가 본인이 대표팀 감독을 했고 선수들도 성장했고 변화가 있으면 이게 업데이트가 돼야 되는데 그냥 그 수준에 있더라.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이 되기 전과 되고 나서가 좀 달랐다라는 거에서
맞아요. 그래서 뭐 일부 지도자들은 V리그를 거의 안 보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었죠.
음. 아니 근데 볼 수가 없잖아. 푸에르토리코 가서 자기 팀 감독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
그, 그러니까.
근데 그게 맞지.
아, 그리고 세계선수권 얘기, 재미난 얘기 하나 들은 게 있어서 그 이번에 현장에 가신 관계자분 한 분한테 들었는데, 그 아르헨티나 세터 데체코 선수가 박경민 선수 칭찬을 굉장히 많이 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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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대체코 선수뿐만 아니라 해외 배구 에이전트들이 박경민 선수를 굉장히
음.
가는 거야?
눈여겨봤답니다.
음.
가는 거야?
하지만 박경민 선수의 연봉을 듣고 아,
몸값을 듣고.
아, 우리는 그렇다면 다른 선수를 찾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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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이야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음.
사실 예, 네, 이게 전 세계 배구에서도 그만한 연봉을 받는 리베로는 거의 없기
박경민 선수가 에프에이로 육억인가 오억 오천인가 되게 많이 받죠. 예.
그치.
때문에 네.
아, 근데
뭐 어쨌든 박경민 선수의 기량이 그만큼 좋았다.
음. 어.
또 좋은 부분이었던 거죠. 음.
아, 그러면 그거네. 결국 선택은 박경민에게 간 거네요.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박경민이니까 스스로 뭔가 도전을 할 거라면, 근데 선수한테 몸값 낮춰서 나가라는 말도 참 이제는
음, 음.
가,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가혹하죠,
예.
그래.
사실은.
그건 본인의 선택인 거고요.
네.
그러니까.
이재훈의 에프에이 계약을 했기 때문에 군복무도 있고
네.
그쵸, 그쵸. 아, 군대를 가야지.
뭐 적어 예, 한 오 년 정도는 일단 <laughs> 현대캐피탈
네.
메인 몸이야.
소속으로 네, 더 뛰어야죠.
어쩔 수 없다.
네.
그쵸, 그쵸. 아, 네, 맞습니다. 지금 뭐 댓글창에 어, 박경, 박경민 연봉이 그렇게 많았군요 라고 플립소님께서, 박경민이 우리나라 최고 리베로 아니, 최고 리베로입니다.
네, 일, 현재 일 등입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연봉 많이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갑자기 우리가
뭐 이 얘기는 우리가 하도 많이 했으니까
네.
그러니까 아, 우리가 연봉 얘 연봉 얘기했더니 갑자기 댓글이 많이 달리기 시작했다.
더 이상 안 할게요. <laughs>
<laughs> 빨리 넘어가죠, 넘어가죠.
네.
코보컵 남자부 이야기도 해달라고 하는데요.
어,
아, 코보컵 남자부 이야기?
네.
순서가 있잖아요.
아, 아, 우리가 지난주에 했잖아.
아니요, 우승 얘기를 안 했죠.
아니, 우승 얘기를 안 했잖아요.
에, 에.
아, 우승 얘기?
근데 우승 얘기를 사실 오늘 구단 소개가 우리가
아, 그죠, 그죠.
그렇죠.
대한항공이잖아요. 그거 얘기하면서 뭐, 예, 간략하게 하시죠.
어, 그때, 그때 같이 하겠습니다. 아, 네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